안녕하세요. 이 땅의 주인을 찾습니다의 HY 강남 PD입니다. HY 중곡점 매니저 활동구역 중 6구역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 구역의 주인을 찾고자 HY 강남 PD가 나서 보겠습니다. 가시죠. 이 구역은 군자역 3번, 4번 출구에서 시작하는 번화가로 상가와 주택으로 이루어진 중곡점의 노른자 땅입니다. 병원, 약국 등 상가 70%, 주택 30%로 이루어져 있으며 총 2,500여 명이 상주합니다. 먼저 상가를 보겠습니다. 군자역 3번, 4번 출구 주변은 각종 병원, 의원, 약국 등이 쫙 있습니다. 제가 직접 발로 뛰어다녀 보니 군자역 3번, 4번 출구 대로변에 큰 카페가 없더라고요. 유동인구가 많았고 상가들은 쫙 있고 그래서 그런지 여기에 상주하는 고객 및 유동 고객이 윌, 엠프로3, 하루야채 등을 많이 찾습니다. 그리고 마트, 파출소, 중곡 이동 주민센터도 있습니다. 여기 일대에도 유동인구가 많습니다. 고객을 만날 기회가 많군요. 다음으로 주택가를 보겠습니다. 중소규모 빌라로 형성된 곳이군요. 이 주택가를 다녀보니 미용실이 많습니다. 여기도 미용실, 저기도 미용실. 와, 많네요, 미용실. 이 많은 미용실에서 발효유를 많이 찾겠네요. 이렇게 중곡점 6구역을 함께 보았는데 총 상주 인구가 2,500여 명 많습니다. 군자역 3번, 4번 출구 일대에 출근하는 고객이 많아서 오전 8시부터 활동을 시작하면 많은 고객을 만날 수 있겠습니다. 이 구역은 유동인구도 많고 병원, 약국 등 상가도 많고 주민센터까지 있는 매출이 아주 기대되는 구역입니다. 지금 이 구역에 활동하시는 매니저님이 없는데에도 70여 명의 고객이 고정적으로 발효유를 받아먹고 싶다라고 신청해 주셨습니다. 빨리 이 구역의 주인을 찾습니다. 이 구역의 주인이 되어 주십시오. 매니저님의 원활한 영업활동을 위해서 HY에서 많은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. 여성 1만여 명이 선택한 직업 HY 프레시 매니저. 아래의 전화번호로 지원하십시오. 기다리겠습니다.